신라호텔 이용 팁 빠르게 끝내버리겠습니다. 장충동 족발 유명하니까 체크인 3시 전에 점심으로 먹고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체크인 하실 때는 웬만하면 남산view로 달라고 하세요. 남산view 아니면 city view인데 city view는 영빈관이라고 결혼식장밖에 안 보입니다. 디럭스 기본 룸이 이렇게 생겼고요. 생각보다 룸은 좁진 않아요. 욕조도 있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기본으로 인도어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는데 바깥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물론 바깥에는 못 나가지만 어반 아일랜드를 끊지 않았다면요. 그래도 이렇게 view는 좋습니다. 와인 한 병 사가시면은 또 이렇게 남산 야경을 보면서 와인 한 잔도 즐기실 수 있고요. 또 욕조가 있다 보니까 샤워밤을 사가시면 좀 더 풍성한 거품 목욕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체크아웃은 12시고요. 저는 다음날 체크아웃 전에 뭐 산책 코스도 있고 헬스장을 갈 수도 있고 뭐 초이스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인도 수영장의 view가 너무 좋았어서 다시 인도 수영장에서 이렇게 선베드에 누워 있었습니다. 옆에 자쿠지도 있어요. 신라호텔 좋네요. 다음에 또 올게요. 안녕. 이렇게 선베드에 누워 있었어요.